홈택스, 현금영수증, 이세로 등 8개 국세청 인터넷 서비스가 하나로 통합된 새로워진 국세청 홈택스 서비스가 탄생합니다. 새로워진 국세청 홈택스에서는 부가가치세, 양도소득세, 종합소득세 등 모든 세목의 정기, 수정, 기한 후 신고와 경정 청구 등을 전자신고할 수 있으며 전자신고 시 신고와 관련된 증빙 서류 등을 PDF 파일 형태로 첨부해 온라인 제출이 가능합니다. 국세청은 민원증명 종류를 20종에서 41종으로 확대 제공하고 홈택스를 통해 마이엔티에스에 접속하면 세금 신고, 납부, 고지, 체납 내역을 비롯해 현금 영수증과 신용카드 합계액 등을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시스템 전환을 위해 17일 밤 10시부터 23일 아침 8시까지 기존 사이트는 접속이 불가능하며 새로워진 국세청 홈택스는 오는 23일부터 이용할 수 있습니다.